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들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기입니다.
산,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어깨,
다시 들으십시오.
어깨. 이 번 문제입니다. 가방,
다시 들으십시오.
가방. 삼 번 문제입니다. 모자,
다시 들으십시오.
모자. 사 번 문제입니다. 끝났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끝났습니다. 오 번부터 팔 번까지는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기입니다. 책상 위에 무엇이 있습니까?
일 번. 가방이 있습니다. 이 번. 컴퓨터가 있습니다. 삼 번. 전화가 있습니다. 사 번. 책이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일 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번 잠을 자고 있습니다. 삼 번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사 번 신문을 보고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일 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번 잠을 자고 있습니다. 삼 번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사 번 신문을 보고 있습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일 번 옷입니다. 이 번 돈입니다. 삼 번 책입니다. 사 번 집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일 번 옷입니다. 이 번 돈입니다. 삼 번 책입니다. 사 번 집입니다. 칠 번 문제입니다. 여기는 어디입니까?
일 번 방입니다. 이 번 교실입니다. 삼 번 은행입니다. 사 번 도서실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여기는 어디입니까?
일 번 방입니다. 이 번 교실입니다. 삼 번 은행입니다. 사 번 도서실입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일입니다. 무슨 요일입니까?
일 번 일요일입니다. 이 번 화요일입니다. 삼 번 수요일입니다. 사 번 토요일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은 유월 십일입니다. 무슨 요일입니까?
일 번 일요일입니다. 이 번 화요일입니다. 삼 번 수요일입니다. 사 번 토요일입니다.
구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기입니다.
이것은 시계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구 번 문제입니다.
저는 보통 혼자 식사를 해요. 그래서 텔레비전을 보면서 밥을 먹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저는 보통 혼자 식사를 해요. 그래서 텔레비전을 보면서 밥을 먹어요.
십 번 문제입니다.
장 씨, 여기에 쌓여 있는 상자가 모두 몇 개인지 세어보세요.
알겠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장 씨, 여기에 쌓여 있는 상자가 모두 몇 개인지 세어보세요.
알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입니다. 요즘은 무슨 일을 해?
식당에 채소를 배달하는 일을 하고 있어.
다시 들으십시오.
요즘은 무슨 일을 해?
식당에 채소를 배달하는 일을 하고 있어.
십이 번 문제입니다. 실례지만 직업이 뭐예요?
저는 자동차 공장에서 자동차를 만드는 일을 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실례지만 직업이 뭐예요?
저는 자동차 공장에서 자동차를 만드는 일을 해요.
십삼 번부터 십육 번까지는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기입니다.
생일을 축하합니다.
일 번. 죄송합니다. 이 번. 감사합니다. 삼 번. 실례합니다. 사 번. 미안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십삼 번 문제입니다. 오늘이 수요일이지요?
일 번. 아니요. 목요일이에요. 이 번. 아니요. 오후 세 시예요. 삼 번. 아니요. 오늘은 못 가요. 사 번. 아니요. 수요일에 만나요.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이 수요일이지요?
일 번. 아니요. 목요일이에요. 이 번. 아니요. 오후 세 시예요. 삼 번. 아니요. 오늘은 못 가요. 사 번. 아니요. 수요일에 만나요.
십사 번 문제입니다.
무슨 색깔을 좋아해요?
일 번. 농구를 잘해요. 이 번. 빨간색을 좋아해요. 삼 번. 노래방에 자주 가요. 사 번. 한국 생활이 재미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무슨 색깔을 좋아해요?
일 번. 농구를 잘해요. 이 번. 빨간색을 좋아해요. 삼 번. 노래방에 자주 가요. 사 번. 한국 생활이 재미있어요. 십오 번 문제입니다.
누구하고 같이 여행을 갈 거예요?
일 번. 다음 주에 갈 거예요. 이 번. 기차를 타고 갈 거예요. 삼 번. 친구하고 나이가 같아요. 사 번. 동생하고 같이 갈 거예요.
다시 들으십시오.
누구하고 같이 여행을 갈 거예요?
일 번. 다음 주에 갈 거예요. 이 번. 기차를 타고 갈 거예요. 삼 번. 친구하고 나이가 같아요. 사 번. 동생하고 같이 갈 거예요. 십육 번 문제입니다. 제 안경 못 보셨어요?
일 번. 안경을 쓰면 돼요. 이 번. 그 영화는 못 봤어요. 삼 번. 저기 탁자 위에 있어요. 사 번. 탁자를 여기에 놓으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제 안경 못 보셨어요?
일 번. 안경을 쓰면 돼요. 이 번. 그 영화는 못 봤어요. 삼 번. 저기 탁자 위에 있어요. 사 번. 탁자를 여기에 놓으세요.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기입니다.
어디에 가요?
과일 사러 시장에 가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십칠 번 문제입니다.
침대가 있는 방으로 하시겠습니까?
네, 침대가 두 개 있는 방으로 예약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바다가 보이는 쪽으로 하시겠어요? 산이 보이는 쪽으로 하시겠어요?
바다가 보이는 방으로 주세요.
네, 그렇게 예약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침대가 있는 방으로 하시겠습니까?
네, 침대가 두 개 있는 방으로 예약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바다가 보이는 쪽으로 하시겠어요? 산이 보이는 쪽으로 하시겠어요?
바다가 보이는 방으로 주세요.
네, 그렇게 예약해 드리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입니다. 영수 씨, 눈이 왜 그렇게 빨개요?
어제 수영장에 갔다 온 후부터 그래요. 가렵기도 하고요.
눈병인 것 같아요. 어서 안과병원에 가보세요.
네, 그렇게 해야겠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영수 씨, 눈이 왜 그렇게 빨개요?
어제 수영장에 갔다 온 후부터 그래요. 가렵기도 하고요.
눈병인 것 같아요. 어서 안과병원에 가보세요.
네, 그렇게 해야겠어요.
십구 번 문제입니다. 아저씨, 이 바지 얼마예요?
이만 원이에요.
이 티셔츠는 얼마예요?
그건 만 원이에요.
다시 들으십시오.
아저씨, 이 바지 얼마예요?
이만 원이에요.
이 티셔츠는 얼마예요?
그건 만 원이에요.
이십 번 문제입니다. 아저씨, 시청에 가려고 하는데 몇 번 버스를 타야 해요?
여기서 타면 안 돼요. 길을 건너서 육백이 번 버스를 타세요.
감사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아저씨, 시청에 가려고 하는데 몇 번 버스를 타야 해요?
여기서 타면 안 돼요. 길을 건너서 육백이 번 버스를 타세요.
감사합니다.